살리보나니 잠보 잠보 살리 살리 살리보나니 Hakuna Matata.
첫 번째 활동으로 아프리카의 다양한 인사말을 배워봅시다. 살리보나니는 짐바브웨 말로 좋은 아침입니다. 혹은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노래의 가사를 보면 살리보나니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죠. 안녕하세요 하고 계속 인사하는 그런 노래랍니다. 살리보나니 노래부터 배워볼까요? 선생님의 기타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불러봅시다. 하나, 둘, 시작! 살리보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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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 살리, 살리보나니, 살리, 살리, 살리보나니. 살리보나니라는 말이 반복되니까 쉽게 따라 부를 수 있겠죠? 이번에는 잠보 부아나입니다. 잠보는 케냐 말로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고요. 부아나는 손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잠보 부아나는 안녕하세요 손님 이런 뜻이겠죠? 잠보, 잠보 부아나, 안녕, 안녕 손님. Habari gani는 잘 지내시나요? 라는 뜻이고요. Nzuri sana는 저는 잘 지냅니다 라는 뜻입니다. Habari gani, nzuri sana, 잘 지내셔요? 저는 잘 지내요. Wageni는 외국에서 오신 손님분들이라는 뜻이고요. Wakaribishwa는 반가워요 라는 뜻입니다. Wageni, wakaribishwa, 외국 손님 반가워요. 케냐 yetu는 케냐는 이란 뜻이고요. Hakuna Matata는 아무 문제 없어요 라는 뜻이랍니다.
Hakuna Matata. It means no worries.
Hakuna Matata.
Hakuna Matata?
케냐 yetu Hakuna Matata, 케냐에는 아무 문제 없어요. 여기서 케냐 yetu의 tu 부분은 정해진 음높이가 없이 외치듯이 부르면 됩니다. 케냐 yetu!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반복하다가 이 번으로 진행됩니다. 케냐 yetu Hakuna Matata, 케냐 nchi nzuri Hakuna Matata. 케냐 nchi nzuri는 케냐는 아름다운 나라라는 뜻입니다.
케냐 nchi nzuri Hakuna Matata.
케냐는 아름다워 아무 문제 없어.
Nchi ya maajabu는 신비로운 나라라는 뜻이고요.
Nchi ya maajabu Hakuna Matata. 신비로운 나라 아무 문제 없어.
Nchi ya kupendeza는 어여쁜 나라라는 뜻이에요.
Nchi ya kupendeza Hakuna Matata. 어여쁜 나라 아무 문제 없어.
이제 잠보 브와나를 처음부터 함께 불러볼까요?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Kenya nchi nzuri Hakuna Matata. Nchi ya maajabu Hakuna Matata. Nchi ya kupendeza Hakuna Matata.